하나 더 있어! 뜨든 뜨든 뜨든.
와, 이거 완전 민트야, 얘는.
어, 나 이거 진짜 사랑해.
자, 민
사랑해. 우와, 뚜지!
티비.
내 뚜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야, 우리 뚜아뚜지.
네.
자, 우리 오늘 하루 종일 시리즈는 뭘 할 거냐면요, 우리 뚜아가 엄청 좋아하는 걸 아빠가 준비했어요. 힌트를 드릴게요.
네.
첫 번째 글자는 민.
응?
민? 민?
민초? 민초단?
정답입니다! 민트 초코를 아빠가 준비했어요. 우리 뚜지도 민트 초코 좋아해? 좋아해? 진짜야? 뚜아만큼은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이스크림은 안 좋아하고.
아이스크림은 안 좋아하고 다른 것들은 좋아해?
아, 다른 건 근데 안 먹어봤어요, 그치, 얘는?
맞아요. 맞아. 다른 것들 안 먹어봤잖아. 우리 뚜아가 소문난 민초단이거든요.
응.
응?
뭐 소문난 민초?
어, 너 소문났어 지금 여기서. 응?
아, 민초 좋아한다고 소문났어.
어, 민초가 어떤 글자의 약자일까요?
동네방네 소문났어.
민초.
<laughs> 민초.
아니, 아니. 민초, 아, 민초 초코?
민트초코입니다.
민초 초코. <laughs> 민, 민, 민초코래.
민트초코는, 민트초코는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음식 중 하나죠.
시험맛.
네, 어떤 뭐 사람들은 치약 맛이 난다, 뭐 이런 마, 이런 사람들도 많고, 솔직히 아빠도 민트초코는 좋아하지 않아요.
아빠는요? 어, 둘이구나.
배스킨라빈스 가도 민트초코는 안 먹는데 우리 뚜아는 항상 민트초코만 먹어요. 너희들에게 민트초코 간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거, 이게 바로 우리의 오늘 하루 종일 시리즈 민트초코만 먹기입니다. 뚜지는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자, 에?
밥은요? 밥은요?
밥은,
밥은 엄마가 다음에 한번 저기 만들어 볼게.
네, 밥은 민트초코로 할 수가 없죠. 그건 좀 이상, 너무 이상하지 않을까요? 첫 번째는 바로바로 드든 드든 민트초코 마카롱입니다.
네.
와우!
어이구, 색깔은 너무 예뻐요. 그렇죠?
잠깐! 같은 어, 민초 마카롱인데 얘는 쿠앤크 크림이 들어있고 얘는 완전 초코.
다 달라요, 종류가. 네. 네. 네.
얘는 정말 네.
얘는 정말 뼛속까지 민트.
<laughs> 아, 그래?
이거.
오, 역시 민초단답게 뼛속까지 민트.
어, 그러면 나머지 하나는 아빠가 먹나요?
엄마 드세요.
아, 진짜? 뭐 씹지도 않고.
<laughs> 뚜지는 어때?
맛있어.
맛있어? 오, 뚜지는 민트초코를 안 좋아하는 줄 알았더니 뚜지도 좋아하네.
아빠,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다.
<laughs> 입이 점점 파랗게 변하고 있는데.
음.
<laughs> 엄마 먹어봐요.
에.
아주 겁이 나가지고.
겁이 나?
음.
<laughs>
음.
어쩜 이렇게 색을 예쁘게 잘 쓰셨어? <laughs> 음.
민트 색은 정말 예뻐. 색깔은 정말 정말 예쁜 것 같아.
초콜릿 그거요.
네, 맛있네요.
어, 마카롱은 일단 백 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백 점.
백 점?
벌써 백점이야?
뚜지는 백 점 만점에 십 점을 줬습니다.
십 점. 네.
마카롱 맛있게 먹었나요?
네.
좋아요.
어, 마카 진짜 맛있었어요. 맛있었다.
좋아요. 다음은 바로바로 이걸 먼저 주도록 하겠습니다. 민트색 숟가락을.
어, 숟가락 갑자기.
어, 숟가락이 왜? 이거 숟가락 필요한 건가?
자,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숟가락, 숟가락이 갑자기 왜?
예쁘다.
슉! 두둔 두둔 두둔.
우와!
민트 초코 롤케이크.
롤케이크 완전 맛있겠다.
와, 이거 맛있겠다.
자, 그리고 바로바로 드릴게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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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오, 이건 초코가
오.
끝이 아니야!
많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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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왜 자꾸 계속 나와?
오, 계속 나와.
끝이 아니야! 빠밤 빠밤 빠밤.
엄마.
우와.
우와.
하나 더 있어! 두둔 두둔 두둔.
우와. 이거 완전 민트야, 얘는.
어, 나 이거 진짜 사랑해.
자, 민,
사랑해.
진짜 사랑한대.
민트 초코 케이크 오 종 세트입니다, 여러분.
난 이거 롤케이크 맛있겠다. 이거.
<laughs> 방금 되게 표정 봤어?
<laughs> 민초단답게 제일 센 걸 골랐군요.
아니, 이거.
오, 비주얼 되게 강렬한데?
음? 네. 정말 정말 맛이 궁금한데요, 여러분.
난 민초다!
<laughs>
난 민초다!
우리 뚜뚜 가족 여러분들은 민초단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자꾸 어필하고 있어.
본인이 민초단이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많이 많이 써주십시오.
먹어도 돼요?
어, 그럼
저기 다 너 거예요. 다 드세요.
음, 다 또 할 거야.
일단 한번 먹어볼게.
응!
네.
저 이거 먹을게요.
이거 치즈, 치즈!
치즈야?
치즈! 치즈?
민트 초코 치즈야? 민초 치즈? 설마.
크림치즈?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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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응. 와!
어, 나도 한번 먹어볼게. 잠깐만.
약간 치즈 맛이 나네. 아.
자.
아.
치즈면 진짜 센 거 아니야? 민트 크림치즈야? 어, 진짜?
음, 그런 것 같긴 해요.
나 이거 빵인 줄 알았는데.
페리오 같은데, 페리오.
뭐야. 아, 아니, 진짜.
이게 빵인데?
그만, 그만해.
<laughs> 네.
이게 빵인데? 어?
예쁘죠?
이게 빵인데?
네, 예뻐요. 너도 민초단 가입할래? 어? 어, 대장님, 대장님.
네? 네?
뚜지도 민초단 가입하고 싶대요.
네.
가입하게 해줄 거예요?
네.
오.
혹시 뭐 조건 있어요?
그럼,
일주일에 뭐 민초를 몇 번 먹어야 한다든지, 이런 거.
베스킨라빈스, 베스킨라빈스 갈 때 꼭 그러면 민트초코 먹어야 되는 조건이네.
아, 한 번?
민초단은, 그지? 뚜지야, 베스킨라빈스 갈 때 민초단, 민트초코 먹을 수 있어? <laughs> 그럼 가입 못해.
안 돼, 그러면. 일단 먹어.
그래서 이 케이크는 몇 점 줄 거예요? 케이크들은? 십, 백 점 만점에?
백 점.
백 점 만점에 십 점?
어? 왜?
점.
왜 줄어들었어? 아까 마카롱이 더 맛있어?
응.
그 맛이 많이 나는 걸 진짜 좋아하는구나.
아, 그래? 아, 뚜지는 이거 백 점 만점에 몇 점이야?
난 이거, 음, 백 점.
백 점 만점에 백 점?
거봐.
음.
맛있어?
응, 그래, 맛있어.
음.
근데 입술 색깔이,
<laughs> 뚜지는, 뚜지는 요즘 먹을 때 맛있으면 음, 음, 음 이런다.
음.
음.
<laughs>
근데 입술 색깔이 점점 펄해지고 있어.
맛있다.
맛있다. <laughs> 자, 우리 뚜봉이가 지금, 지금 위에서 매 눈으로 지켜보고 있고.
뚜봉이, 뚜봉이 민초 좋아해?
너네만 먹냐?
아, 민초 좋아하냐고 물어봐줘.
뚜봉이 민초 좋아해?
어, 지금 이, 입을 찔끈 그랬어.
화난 거 같은데?
어. 지금 우리 뚜비는 자고 있어요. 아빠가 준비한 간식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네.
민트 프레즐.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두 번째, 민트 머랭 쿠키.
머랭 쿠키!
와, 머랭 쿠키.
와, 머랭 쿠키네!
자, 마지막 세 번째,
네, 뭐래?
민트 초코송이.
민트 초코송이?
우와.
민트 초코송이?
신기하지?
응.
벌써 먹었어.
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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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때 맛? 어, 이건, 이거 나도 먹어보고 싶다.
진짜? 나도.
민, 민초 머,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음!
민초 머랭.
음, 맛있어.
맛있어. 또, 또, 붙어있다.
어, 이거는 괜찮네.
어,
괜찮다.
이 붙어있다.
맛있다.
음.
응.
음.
아, 머랭 쿠키야.
음, 그러네.
맛있어?
민트 초코송이.
응. 고마워.
음, 시원해. <laughs> 어, 입이 너무 시원해. <laughs> 이건 좀 세다. 이건 좀 세.
어, 그러네.
어.
먹어. 음.
음. 어, 이건 좀 세.
거,
진짜.
어.
끝으로 갈수록 더 향이 많이 나네.
음. 이거는 좀 약하고 맛있고, 이거는 좀 세고, 이거는 그냥 평범해.
응. 응. 아니야, 너무 맛있어.
그래. 너무 행복해요, 민초단?
야.
<laughs> 자, 우리 민초단 초보, 뚜지 어때요?
음.
맛있어요? 뭐가 제일 맛있어요, 세 개 중에? 이거? 이거?
맛있더라.
음.
이거, 이거, 나도 이거.
이거, 이거?
응, 그래?
음, 너무 맛있다.
프레즐? 그래? 이거는 너무 좀, 초코송이는 너무 좀 세. <laughs> 이거는, 나,
아니, 초콜릿이 너무 많이.
맞아, 많아서 그래.
응, 응. 나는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아, 진짜 맛있다.
응. 마지막 입가심 하나 남았는데, 일단 이거 점수 줘봐요.
그럼 충분히 입가심은 지금.
자, 백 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구십 점을 느꼈어.
어, 백 점 만점에 구십 점을 받은 과자들.
와.
자, 우리 뚜지는요?
우와. 만.
백 점 만점에 만점?
만점!
이야, 얘네는 숫자 개념이 없는 건지.
어떡해? 가입 가능?
가입 가능.
가입 가능이래.
아, 어, 가입 가능. 오.
아이스크림 먹어도 가입 가능.
아, 여러분 우유 좋아해요?
와.
네, 저 진짜 좋아요.
우유 좋아해?
네. 어!
바바바바바바바 민초 우유입니다.
너무 귀여워.
민트 초코 우유.
엄마, 팬다!
<laughs>
팬다! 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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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
찐 행복.
맛있어?
나는
와, 찐 행복.
어때요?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삼 점.
삼 점? <laughs> 바로, 바로 삼 점이라고 그러는데. <laughs> 맛을 알려달라니까 삼 점이래. 오, 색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제가 좋아하는 색이에요.
그만, 그만!
왜 자꾸 그만 그만이죠? <laughs> 왜요?
음.
Not bad예요? Not bad는 좋지 않냐는 뜻이에요.
아, 알아! <laughs>
<laughs> 어? 나쁘지 않은데 나는?
어, 맛있어.
음.
음.
나 맛있, 야, 이게, 난 이게 제일 맛있다. 지금 먹었던 거 중에. 아빠는 민초 진짜 싫어하는데 이건 괜찮은데?
천적!
십 점 만, 백 점 만점에 천 점을 주는 우리 뚜아옹. 뚜아 민초옹.
나중에 이러다 민트를 집에서 키우자 그러겠어, 아빠.
아, 민트가 이, 그거야? 식물이야? 아, 저 몰랐네요.
그럼 뭔 줄 알았어요?
어, 그냥, 몰, 그냥 아무 생각 없었어요.
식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진짜 그럴까봐 무섭다. 빨리 먹어.
식물?
음.
식물이라고?
아니, 그냥 먹으라고.
<laughs> 나도 잘 몰라. <laughs>
식물이라고? 나 그거 식물 먹은 거야!